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수천수께에 이어서 천수송께를 시작을 하겠습니다. 좀 달라졌죠? 네, 카메라가 생겼습니다. 천수송 여섯 번째 께, 천수송 여섯 번째 드디어 세상으로 나온 거예요. 건괘가 천수송. 어제는 수천수를 기다렸다가 계사 서계전 순서로 보면 산수몽, 수뢰둔, 산수몽, 수천수, 천수송. 그러니까 수뢰둔으로 해서 이제 험하게 새싹이 나왔죠. 그래서 어리니까 공부를 했어요. 공부를 해서 이제 때를 기다린 거죠. 아직 공부를 해서 이제 때를 기다린다는 거는 그만큼 내가 배우고 익히고 몸에 이제 체득을 하는 시간이죠. 수천수를 해서. 그래서 기다렸다가 이제 세상으로 나가는 거다. 송자가. 그러니까 세상으로 나오는 건데, 세상으로 나오게 되면 이제 사람들과의 어울림이라든가 관계들이 많이 형성이 되겠죠. 그래서 그러기 때문에 서로가 내가 공명정대하다. 아, 내가 배운 것들이 맞다. 내가 공부했던 것들이 맞다. 라고 해서 이제 서로가 얘기를 하면서 싸우는 거라고도 볼 수 있어요. 예. 서계전의 순서를 보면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제 사회에 진출하는 거다라고도 이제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사회에 진출하면서 정치적인 일들이라든가 이런 부분이 많으니까 그런 것들에 대한 내용이 이제 송괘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늘 처음에 먼저 했듯이 이 송자에 대한 한자풀이를 볼게요. 송자는 송사하다, 다투다, 쟁론하다. 그 다음에 용납하다, 받아들이다 이런 의미도 같이 내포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말씀언, 여기는 공, 공익에 대해서 서로 간에 얘기를 하는 거예요. 내가 공평하다, 공평한 것, 옳고 그름에 대해서 서로 간에 얘기하는 것으로 이제 다툼이다 라고 얘기를 해요. 말씀언에 대한 송자는 송사하다, 다투다, 말씀언자와 공평할 공자가 결합한 모습이다.
공평하다는 것은 어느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는다는 뜻이다. 송사는 어떤 분쟁에 대해 공정한 판단을 요구하는 절차를 말한다. 그래서 송자는 주로 재판과 관련된 글자로 쓰이고 있다. 이렇게. 어쨌든 송계는 다툼, 송사, 분쟁, 구설, 시비 이런 것들을 암시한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죠? 그리고 계사 순서로는 사회에 진출하다. 드디어 이제 물이 내린 거니까 하늘에서 물이 내려오는 상황이에요. 요거를 볼게요. 3회계로 보면 위에는 뭐죠? 하늘계, 건괘죠. 네. 이렇게 하늘을 의미하고 가장 강한 기운이죠. 네. 그리고 위로 상승하는 기운이고, 그죠? 환경 변화가, 외부 환경 변화가 어때요? 되게 심하겠죠. 경쟁이 심하다. 이렇게 볼 수도 있고요. 그죠? 밑에는 뭐죠? 밑에는 수계입니다. 수계는 물을 의미를 하고 험난함을 의미를 해요. 그죠? 기본적으로. 그리고 여기서는 아래로 흐르죠. 그러니까 하늘은 위로 올라가는 속성이 있고 물은 아래로 흘러나가는 속성이 있어요. 그러니까 서로가 합하는 구조가 아니겠죠. 그러니까 주역에서는 가장 좋아하는 게 만물이 교류하고 소통하고 하는 걸 가장 좋아해요. 서로가 합하지 않는 구조예요. 그렇기 때문에 다툼이 일어난다 라고 볼 수 있고, 외부 환경은 되게 험난한 경쟁이 심하고 되게 바쁘게 움직이는데 본인 자체도 어때요? 현재 나도 체형으로 보면 나도 이제 험난함에 빠져 있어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현재는 내가 어쨌든 나도 중에 양효가 있으니까 나의 믿음을 갖고 기다려서 처리를 해야겠죠. 지금은 그러니까 서로 간에 교류할 수 있는 환경이 안 되니까 나도, 이런 거를 암시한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이제 다툼에 대해서는 어쨌든지 간에 수천수나 여기도 수천수잖아요. 착종계, 도종계가 수천수로 좀 기다려야겠죠. 때를 기다리고 어떤 믿음을 갖고, 그러니까 먼저 적극적으로 다툼에 대해서 대응하지 말라는 의미예요. 말 그대로 배합계는 지화명의, 요거는 땅속에 이제 지화 명의는 배합기로 보시면 땅속에 태양이 있는 거잖아요. 태양, 불. 여기서는 이제 진실이겠죠, 진실. 그러니까 진실이 묻혀 있는 상황이죠. 그러니까 내 안에 진실이 가득 차 있지만 아직은 그런 거를 적극적으로 대응해서 할 수 있는 환경이 아니다라는 얘기죠. 환경 넘어가자. 예. 그리고 진행 상황도 이제 풍화가인. 풍화가인은 집안의 여인이라 그랬잖아요. 예. 여인은 집안의 체계가 잘 잡혀져 있게끔 만들어야겠죠. 그러니까 집안의 체계가 잘 잡혀있게끔 여인이 가인. 여기서는 집안의 체계를 잘 잡아라. 작은 일에 소규모. 그러니까 상하가 좀 분리되어 있으니까 집안의 체계를 잡아가는 과정으로 진행을 해야 된다. 일단은 먼저 차근차근 준비의 단계를 만들어라. 이렇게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작종계. 어쨌든 내가 수천수를 기다려야 된다. 도전계도 마찬가지. 송사에 있어서는 적극적으로 대응하는 것보다 일단은 수천수로 기다려라. 네. 그렇게 해서 이제 대응을 해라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궤사를 보면 송, 유부, 질척중, 길, 종흉, 이견대인, 불, 이섭, 대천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송은 <clears throat> 송사, 다툼이라고 하는 것은 일단 믿음이 있어가지고 질척중, 중, 마음 한가운데 두려움으로 가득 채우면 길하다. 그러나 끝내 흉하다. 그러니까 끝까지 가지 말라는 얘기죠. 재판이라든가 송사라든가 싸움에 있어서. 예. 그리고 이견대인, 대인을 봄에 이롭다. 불이섭대천.
큰 강을 건너지 말아라. 이섭대천은 말씀드렸듯이 어떤 큰 일을 도모하는 것들을 얘기했어요. 그죠? 이미 섭, 쑥, 여기 이섭, 물, 대천이면 이 물이잖아요. 여기 물결 넘어왔어요. 넘어왔기 때문에 다시 넘어가는 거는 불리하다. 그러니까 끝까지 가지 말라는 얘기예요. 종흉하고 불이섭대천하고가 어떻게 보면 같은 의미로 해석될 수 있다. 그죠? 그러니까 어떤 송은 끝까지 가지 마라. 싸움에 있어서는. 이런 거를 이렇게 이제 괴사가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믿음이 있다라는 거는 여기 지화명의, 진실을 내가 품고 있는 상황이에요. 곤괘 안에 이제 진리가 있는 거죠. 그런 진리, 믿음이 있어서, 예, 풍화가인, 질척 중에 이제 풍화가인으로도 볼 수 있습니다. 예. 가급적이면, 예, 두려워하고, 그러니까 집안의 체계를 여인의 모습으로 이렇게 다듬어 줄 수 있는, 이렇게 해야지만 길하지 끝내 끝까지 나가지 말아라. 이미 외부 환경이 너무 강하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예. 그러니까 빈몸 활성화 과정으로 보면 여기 이제 건금이 올라온 거죠. 이제 수천수께서 기다렸다가, 예, 다시 이제 올라왔어요. 금동 아이가 이제 나온 거죠. 여기서는. 그래서 이제 사회에 진출하는 거다라고도 말씀드렸어요. 그러니까 나왔기 때문에 나는 두려워해야 되죠. 그러니까 숙계가 좀 험난한 과정이니까 나는 이제 내가 죽어야 나오니까 나는 험난한데 이제 반면에 금동아이가 나온 거다. 그래서 이제 금동아이가 나와서 모든 세상 사람들한테 이제 정치적인 행위를 할 거 아니에요. 어떤 거, 그런 거를 키워나가는 것을 의미를 한다. 이미 그래서 이제 이견대인이라는 게 대인을 만난다. 대인을 보는 게 이롭다라고 볼 수 있죠. 종용, 끝내 흉하는 거는 이제 내가 죽음을 통해서 이제 낳는 과정이기에, 예, 그거는 내 입장에서 본 거고요. 예. 요렇게 바라볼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그전에는 이제 배 안에 이제 진리라든가 요 화학계, 이거 품어져 있는 것이 이제 건금으로 나왔다라고도 볼 수 있죠. 그리고 송자 자체가 <clears throat> 예. 잠시만요. 네, 그리고 송자 자체가 소송, 분쟁을 주로 쓰이는 단어이기도 하지만 말 그대로 용납하다, 받아들이다 라는 의미가 있었어요. 그죠? 한자를 배울 때, 아까 볼 때. 그리고 말 그대로 유인의 새가 올라온 거죠. 이미 다 올라온 거를 암시할 수 있습니다. 내가 말했던, 생각했던, 기도했던 이런 홀로그램들, 영상들이 이제 실제로 위에 올라온 거를 의미를 해요. 그러니까 사회에 진출하는 모습이다 라고도 이제 제가 처음에 서계전 순서로 보면 사회에 진출하는 모습이다 라고도 이제 말씀을 드렸어요. 네, 다시 한번 정리를 할게요. 네. 송은 서계전으로 보면 공부하고 배우고 기다리고 익혔던 것을 갖고 사회에 진출하는 것이다. 활성화로 보면 운동화를 나오는 상으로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송사는 어떻게 돼요? 길게 끝까지 하지 마라. 길게 가면 위태롭다. 종흉이니까요. 그죠? 그래서 이견대인, 대인을 보면 이롭다. 대인이 말 그대로 이제 금동화를 또 얘기를 하는 거고요. 수천수계에서 이제 이섭대천을 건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다시 회귀하지 하는 거는 좋지 않다. 불리하다. 이섭대천이니까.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카메라가 나오니까 어떠십니까? <laughs> 예, 다음에 뵙겠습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잖아요. 일육수로에서 이제 세상에 이제 모든 게 새롭게 진출하는 이런 개념이 여섯 번째로, 숫자로 보면 이런 것들을 암시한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